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함께하는 민생의회, 행동하는 정책의회, 제9대 대구광역시의회 제314회 임시회 의정뉴스를 시작합니다. 대구광역시 제314회 임시회가 2월 11일부터 2월 21일까지 열하루 동안 진행됐습니다. 이번 임시회에서는 제·개정 조례안 21건과 동의안 2건 등 총 23건의 안건을 심사하고 대구광역시 체육시설 관리운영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수정안 가결, 대구로 운영지원 사무공공기관 위탁대행 동의안은 추가 논의를 위해 심사를 유보했습니다. 또한 각 실국 및 공사공단 등 산하기관 업무 보고를 받고 현장 방문 활동을 실시했습니다. 상세한 제314회 임시회 활동 함께 보시겠습니다. 대구광역시의회가 2월 11일부터 2월 21일까지 열하루 동안 제314회 임시회를 열고 민생을 살폈습니다. 2월 11일에 열린 제1차 본회의에서는 개회식에 이어 회기 운영을 위한 제반 안건을 의결했습니다. 이어 2월 12일부터 2월 20일까지 각 상임위원회는 상임위원회별 현장 방문과 회의를 진행했습니다. 2월 21일에 열린 제2차 본회의에서는 각 상임위원회의 심사를 마친 안건들을 최종 의결하고 확정했으며 김원규 의원, 윤권근 의원, 김대현 의원, 이영애 의원, 이재화 의원, 황순자 의원, 육정미 의원의 5분 자유발언도 함께 진행됐습니다.
이처럼 기후위기, 자원고갈, 국제정치의 불안 등 복합적인 요인으로 인해
다시 한번 환기시키고 이에 대한 적극적인 검토를
또한 기저질환 없이 정상적인 생활을 하다가도 면역력이 떨어진 경우에
또한 자금이나 인력이 부족한 소기업 위주의 산업구조로 인해
폭설이 내린 후에도 제설 작업이 늦어지면서
행정적 지원과 더불어 인식 개선 등의 전반의 변화를 이끌어낼
그들은 총을 들고 직접 전선에 투입되었습니다. 전쟁 동안
이번 제314회 임시회에서는 총 23건의 안건을 처리했는데요. 상임위원회별로 처리된 안건들을 만나봅시다. 운영위원회는 대구 경북 신공항 건설의 체계적인 추진을 위한 전담기구 신설 등 대구시 조직 개편에 따라 상임위원회의 효율적인 운영을 위해 직무와 소관 사항을 조정하고자 대구광역시의회 교섭단체 및 위원회 구성과 운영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채택했습니다.
그때 가서 결정하겠지만 한 건물 짓고 옆에 하나 더 지을지 기존을 계속 올릴지 그때 가서 판단을 그때 가서 판단.
이어 타시도 대비 낮은 결산 검사위원 수당의 형평성을 개선하고 물가 상승 및 전문성을 반영해 처우를 개선함으로써 책임성과 동기를 강화하고자 대구광역시 결산검사위원 선임 및 운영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채택했습니다.
상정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전자회의 시스템 도입으로 업무 효율성과 의정정보 활용 편의성을 높이고 국민권익위원회 권고에 따라 전자회의록 공개 기한 및 임시회의록 공개 근거를 신설하고자 대구광역시의회 회의규칙 일부 개정 규칙안을 채택했습니다.
대구광역시 결산검사위원 선임 및 운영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은
기획행정위원회는 바르게 살기 운동조직 육성법을 근거로 추진해온 바르게 살기 운동조직 지원사업의 명확한 지원 근거를 마련해 조직을 체계적으로 육성하고 활성화함으로써 이를 통해 지역사회 발전에 기여하고자 대구광역시 바르게 살기 운동조직 지원 조례안을 원안 가결했습니다. 문화복지위원회는 시직장운동경기부 선수의 훈련 시 체육시설 사용료 전액 면제 및 스포츠클럽, 시체육회 등 지역체육단체의 사용료 일부 감면을 포함하는 내용을 담은 대구광역시 체육시설 관리운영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수정 가결했습니다. 이어 지역 주민들의 체육활동 참여를 촉진하기 위해 지역 스포츠클럽 활성화 및 생활체육 지도자 육성을 통해 시민들의 체육활동 접근성을 확대하는 내용을 담은 대구광역시 스포츠클럽 및 생활체육 지도자 지원 조례안을 원안 가결했습니다. 마지막으로 경제적, 심리적, 신체적 어려움으로 출산 및 양육에 어려움을 겪는 위기 임산부의 안전한 출산과 자녀의 양질의 양육 환경 조성을 위한 사항을 규정하고 실질적인 지원체계 구축의 근거를 마련하는 내용을 담은 대구광역시 위기 임신 및 보호출산 지원에 관한 조례안을 원안 가결했습니다. 경제환경위원회는 공원녹지법 시행규칙 개정에 따라 공원시설 내 교양시설에 문화예술진흥법상에 전수회관을 포함하는 규정을 신설하는 내용을 담아 대구광역시 도시공원 및 녹지관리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원안 가결했습니다. 두 번째로 영농폐기물 관리계획 수립 및 영농폐기물 실태조사 시행을 통해 종합적인 관리 정책을 추진하고 영농폐기물 수거 처리 지원 근거를 마련해 시민들의 적극적인 참여를 유도하는 내용을 담은 대구광역시 영농폐기물 수거 처리 지원 조례안을 원안 가결했습니다.
세 번째로 자동차 소음으로 인한 시민 불편을 해소하고 조용하고 평온한 생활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 전국 최초로 불법 개조 자동차 및 이륜차 소음을 포함한 소음관리 제도를 마련하고자 한 대구광역시 자동차 소음관리 조례안을 원안 가결했습니다. 네 번째로 대구시 소프트웨어 산업 진흥을 위해 시장의 책무를 명시하고 3년 단위 기본계획 수립 시행, 연구개발 지원, 인프라 구축, 인력 양성 및 연구 공공기관과의 협력체계 구축을 규정하는 내용을 담은 대구광역시 소프트웨어 산업 진흥 및 지원에 관한 조례안을 원안 가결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섬유산업의 첨단화와 지속적 발전을 위해 기본계획 수립, 실태조사 실시, 육성지원 사업 추진, 경쟁력 강화를 위한 인증 지원, 사무의 위탁 등을 포함하는 내용을 담은 대구광역시 섬유 패션산업 육성 및 지원 조례안을 원안 가결했습니다. 건설교통위원회는 공동주택에서 화재 침수 등 긴급상황 발생 시 주민에게 신속히 전파할 수 있도록 긴급 알림 시스템의 설치 유지 관리를 공동주택 관리 비용 지원 대상에 포함하는 내용을 담은 대구광역시 공동주택관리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원안 가결했습니다. 두 번째로 차량 돌진 사고로 인한 보행자 인명피해 예방을 위해 보행안전교육 및 홍보, 보행 울타리 등 안전시설 설치를 강화하고 과태료 징수 및 관리 사무를 구청장 군수에게 위임하는 내용을 담은 대구광역시 보행안전 및 편의 증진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원안 가결했습니다. 교육위원회는 교육감이 매년 경제금융교육 시행계획을 수립하고 교육자료 보급 및 선도학교 지정 운영을 통해 체계적인 경제금융교육을 추진하도록 하는 내용을 담은 대구광역시 교육청 경제금융교육 활성화 조례안을 원안 가결했습니다. 이어 디지털 성범죄의 범위를 허위 합성물 범죄까지 확대하고 피해 대상도 학생에서 교직원까지 포함하며 학교와 교육청 차원에서 디지털 성범죄 예방교육을 의무적으로 실시하도록 하는 내용을 담은 대구광역시 교육청 디지털 성범죄 예방 및 교육조례 전부 개정 조례안을 원안 가결했습니다. 이번 제314회 임시회에서는 2월 17일, 18일 동안 대구경북 행정통합특별위원회는 대구경북 행정통합 관련 업무 보고를, 대구경북 신공항 건설 특별위원회는 대구경북 신공항 건설 관련 업무 보고를 진행했습니다. 문화복지위원회는 2월 18일에 맞춤형 육아지원기관인 대구광역시 육아종합지원센터를 방문해 시설 및 현안 사업을 점검하고 현장의 목소리를 들었습니다. 센터 직원 및 이용객들의 애로사항을 청취하며 육아 지원 강화 방안을 함께 논의했습니다.
경제환경위원회는 2월 20일에 중소벤처기업부 문화관광형 특성화 시장으로 선정된 관문시장을 방문했습니다. 그간 추진한 사업 현장을 확인하고 점검했습니다. 또한 장기 경기 침체로 힘들어하는 전통시장 상인들의 목소리를 직접 청취하며 민생경제 활성화를 위한 방안을 모색했습니다. 건설교통위원회는 2월 17일 상화로 입체화 사업 현장을 찾아 사업 현황을 점검했습니다. 사업 추진 현황을 보고받고 추진 과정에 안전상 문제 등 애로사항은 없는지 확인하기 위해 공사 현장을 구체적으로 점검하기도 했습니다. 교육위원회는 지난 2월 19일 지구환경 오염 문제를 체험하는 녹색환경탐구관에 방문해 전시체험 콘텐츠 개선 현장을 점검했습니다. 녹색환경탐구관 재개관을 앞두고 교육과정과 지역성을 반영한 전시체험 콘텐츠와 생태 관찰 시스템 구축 현황을 면밀히 살펴봤습니다. 다음 회기는 제315회 임시회로 3월 18일부터 3월 27일까지 열흘간 진행될 예정입니다. 2025년 새로운 한 해에도 대구시의회는 변함없이 시민 여러분들과 함께하며 더 나은 대구를 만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의정활동을 이어나가겠습니다. 이상으로 제314회 임시회 의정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고맙습니다.